안녕하세요. 반영구 세미나 매무새 윤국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세미나 6월 3주차 일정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일단 6월 14일 월요일에는 서울, 부산, 광주에서 세미나가 다 진행이 되는데요. 서울에서는 이승림 강사님의 순수 브로우 눈썹 디자인 세미나가 진행이 되세요. 일단 요거 하나 들으시면 눈썹 디자인을 거의 마스터를 할 수 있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부산에서는 이미경 강사님의 남자 눈썹 세미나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광주에서는 라디다 아카데미 박주연 강사님의 속눈썹 연장 세미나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날 6월 15일 화요일에는 정통 SMP를 제대로 배우실 수 있는 서지혜 강사님의 두피타투 세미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부산에서. 광주에서는 이서영 강사님의 메디컬 파스텔 입술 세미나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서영 강사님 입술 세미나는 정말 꼭 들으셔야 될 세미나 중에 하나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6월 16일 수요일에는 서울에서 아미주 속눈썹 대표 원장님인 강미주 강사님께서 속눈썹 노글루펌 세미나를 진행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광주에서는 장진희 강사님의 텐션 아이라인 세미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 6월 18일 금요일에는 서울에서 김다은 강사님의 에스테틱 디자인 왁싱 세미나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거는 페이스 왁싱을 전반적으로 다 다뤄주시기 때문에 여름에 샵에 도입하시기 좋은 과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6월 3주차 일정 관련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문의사항은 세미나 전화번호나 채널 톡으로 연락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